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정말 기대되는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아이들이 좋아하는 간식 도넛입니다. 아이들 간식 준비 정말 쉽지 않죠? 아이들 취향도 다르니까요. 많이들 공감하시죠? 저는 아이들 간식 준비 때문에 정말 많이 고생했어요. 매일 시간은 쫓기고 제대로 된 간식 찾기도 어렵고요. 너무 스트레스였죠. 하지만 이제 그런 걱정 안 해요. 오늘 소개드릴 엄마들 사이에서 핫한 간식. 바로 달광 도넛입니다. 이 도넛 하나로 아이들 간식 고민 한 방에 해결됩니다. 이 도넛의 첫 번째 장점, 맛있어요. 아이들이 한 입 먹고 나면 또 달라고 졸라댈 만큼요. 그리고 건강하다는 점. 기름에 튀기지 않고 오븐에 구운 도넛이라 아이들 먹이면서도 안심할 수 있어요. 식사 대용으로도 좋아서 아침에 도넛과 우유 한 잔이면 아침 준비 끝. 집에서도 외출할 때도 아이들에게 손쉽게 건네줄 수 있어요. 특히 달광 도넛은 다섯 가지 맛이 있어요. 바나나, 딸기, 아몬드, 골드치즈, 초코까지. 아이들이 질리지 않고 항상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요. 아이들 간식 고민, 달광 도넛으로 끝내세요.